안녕하세요. 몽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청소년 유권자를 대상으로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 Q and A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고삼 학생은 모두 선거에 참여할 수 있다?
No! 만 십팔 세까지 투표할 수 있습니다. 즉, 투표일 이전 출생의 만 십팔 세 국민이라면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표에 필요한 준비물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신분증을 꼭 지참해주세요. 신분증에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복지카드, 여권, 청소년증이 있습니다. 해당 신분증이 없으면 투표가 불가합니다.
사전투표가 뭔가요?
사전투표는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려울 경우 사전에 미리 투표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정해진 투표기간 안에 사전투표를 실시하는 장소를 검색해보고 방문해서 사전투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전투표는 어디에서 해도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내가 거주하는 지역이 아니더라도 신분증을 제시하면 거주지의 사전투표 용지를 출력해줍니다.
투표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먼저 투표소에서 신분증을 제시하고 선거인 명부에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투표용지를 받게 되면 기표소에 비치된 기표용구로 투표하는 대상에게 기표를 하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기표 내용이 보이지 않게끔 투표용지를 접어서 투표함에 넣으시면 됩니다.
투표용지에 도장이 번졌는데 무효표가 되나요?
칸 안에 정확히 찍은 경우 무효표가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효표가 될까봐 걱정하시는데요. 유효표와 무효표가 되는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칸을 벗어나서 찍힌 것이나 인주가 제대로 찍히지 않은 도장은 무효표. 도장이 잘 찍히나 테두리에 찍고 나서 칸 안에 정확하게 한 개의 도장이 찍혔을 경우 유효표. 두 칸에 걸쳐 있으면 무효표. 칸을 조금 벗어났지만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알 수 있으면 유효표. 기표칸이 아닌 번호나 당명에 찍어도 누구에게 찍었는지 식별이 되므로 유효표. 기표용구가 아닌 다른 기구로 서명하거나 표시하면 무효표. 빈 공간에 낙서하는 것도 무효표. 순간 건조되는 특수유성 잉크라 번지지 않겠지만 접어서 묻었을 경우에도 유효표.
투표 인증샷을 찍어도 되나요?
네, 투표 인증샷 찍어도 됩니다. 단, 아래 투표 인증샷 촬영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찍어주세요. 첫째, 투표용지 촬영 금지. 빈 용지도 촬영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손가락으로 특정 숫자를 표시하는 것이 안 됐지만 십구 대 대선부터는 가능합니다.
셋째, 기표소 내 촬영이 금지됩니다. 어길 경우 공직선거법 제백십육 조의 이 항에 의거하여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지역 후보자 및 정치인을 만나 촬영한 인증샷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투표 관련 질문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투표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참정권이 없는 십팔 세 미만 청소년들이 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